오늘은 2023년 12월 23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는 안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즈카리야는 글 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그때 즈카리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의 온 산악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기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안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대림초의 마지막 촛불을 밝히기 전입니다. 4,000년을 나타낸다는 이 대림초의 시간은 세상 누구도 처음부터 끝까지 경험하지 못하는 긴 시간입니다. 누군가는 구세주의 예고가 있었던 첫 자리에서 살았을 테고 거의 대부분은 기다림의 중간에 걸쳐 살았을 테지요. 그리고 우리는 긴 기다림 덕분에 그것의 현실감을 잃고 대신 유산처럼 이어지는 가르침으로 또 지식으로 인식하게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알고 있지만 반응하지 않는 상태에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1, 2년도 아니고 4,000년이니 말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우리가 지식 혹은 상식으로 말하는 가치들도 그런 수도 없는 시간 동안 자연히 검증되고 굳어진 것들입니다. 한 사람이 태어났을 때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의 모습과 경험도 거치지 않고 오직 바람과 기대로 붙여지는 것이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에는 나름의 기대가 담겨 있고 희망이 있으며 그 모든 것에는 다른 이를 통한 엄청난 경험과 가치가 들어 있습니다. 곧 최선을 다해 이름을 짓고 아이에게 선물을 주는 또 하나의 인생의 가치가 이름입니다. 요한에게 처음 주어진 이름도 아버지를 통해 온 것일 수 있었습니다. 하느님이 주신 이름들을 이어받은 그들의 전통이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들은 멈추게 됩니다.
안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태어남 이상의 참 사람으로 인정되는 순간 그 증거가 되는 이름을 정하는 자리에서 아이의 어머니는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말합니다. 하느님의 자비를 뜻하는 이 아이의 이름은 앞으로 오실 구세주를 예고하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람들에게 이 이름은 아이를 못 낳던 어머니의 처지가 반영된 듯 보이기도 했을 겁니다. 반대를 받던 그 자리에 아버지 즈카리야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요한. 하느님의 뜻에 신뢰를 하지 못했던 아버지는 스스로 하느님의 뜻에 수긍하며 하느님이 알려주신 이름을 아이에게 전해줍니다. 관행, 관습 등으로 불리던 것들이 멈추고 실제가 드러났을 때 이름 하나로 전해진 하느님의 뜻은 결국 이 아이의 성장과 광야에서 나온 소리로 확인됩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니 모두 죄를 씻고 회개하라고 외치는 이의 소리, 그들 안에 오신 주님입니다. 요한의 이름처럼 하느님은 자비하시니 사랑을 들고 찾아오신 주님을 우리가 만나게 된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